아, 오늘은 종일 투어가 있는 날입니다. 여기 카파도키아에 오시면 그린 투어와 레드 투어가 있는데, 그린 투어는 이 괴레메 외곽 지역에 있는 유적지를 탐방하는 거고요. 레드 투어는 이 괴레메 안쪽에 있는 유적지를 탐방하는 투어예요. 둘 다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레드 투어는 skip하고 지금 그린 투어만 신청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되게 제가 평소에 역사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일부러 의상도 이렇게 약간 고고학자스럽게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 내가 뭐 하나라도 발굴하겠다라는 그런 약간 각오가 느껴지도록 이렇게 고고학자 컨셉으로 나왔는데, 아무튼 기대가 돼요. 제가 평소에 역사도 좋아하고 또 그린 투어 워낙 궁금했었기 때문에 한번 가봐야죠. 아무래도 단체 투어다 보니까 오신 분들한테 피해가 최대한 가지 않는 선에서만 촬영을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해 주시고 한번 따라와 봐 주시죠. 네.
영어와 한국어 투어 가이드예요. 저희 오늘 그린 투어를 같이 할 건데 그린
와, 이게 화면에 나오는 거는 내가 지금 눈으로 보는 광경이 100분의 1밖에 안 돼. 와, 진짜 멋있다. 전체가 정말 파노라마처럼 한눈에 들어오네요. 진짜 멋있다. 이 지역이 과거에 다 바다에 9천만 년 전? 9천만 년 전에 과거에 다 바다에 있었던 곳인데 용암이 분출하면서 이렇게 다 석회암으로 지역이 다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다른 행성이야 여기는. 지구가 아니에요. 지구가. 사방이 기암괴석들이에요. 사방이 기암괴석들이 이 도시 전반적으로 한 40만 개는 있는 것 같습니다. 기가 막혀요 아주. 이게 눈에 담는 게 최선이네. 이거 뭐 어떻게 뭐 사진은 나오지가 않아, 나오지가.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그늘은 확실히 시원하고 햇빛은 확실히 뜨겁고. 어우, 야, 와, 말도 안 돼. 여기네. 어떻게 이런 데서 살았지? 인간의 능력이 대단합니다. 부엌이랍니다, 부엌. 여기는 부엌.
여기서 아마 불 떼고 음식 짓고 다 했을 것 같은데 꽤 지금 <laughs> 왠지 막 싱크대 느낌이고 신기하네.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기도하던 곳 같은데, 와, 여기가 어두우니까 하도 촛불 이런 걸 켜놔가지고 위에가 다 그슬렀네. 이 돌이 다 그을린 자국이 위에 다 있어요. 여기는 교회였대요. 여기서 아마 예배를 크게 드렸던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요. 여기가 어쩐지 교회라 공간이 제일 넓어요. 여기가 제일 멋있다. 제일 크고. 여기가 제일 크고 제일 멋있고, 진짜 그때는 종교가 다 아니까 여기를 최고로 해놓은 것 같아. 뭐 대단하네요. 존경스럽습니다. 옛날 분들. Merhaba. 트레킹을 하러 왔는데 여기 경치가 기가 막혀요. 그냥 협곡이 뭐 말도 못하네. 와, 멋있다. 햇빛은 뜨거운데 확실히 그늘이 지면 그래도 습도가 높지 않아서 시원합니다. 여기 오실 때 무조건 이런 챙 넓은 모자나 양산 반드시 준비하세요. 여긴 약간 좀 무주구천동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 근데 주변 이 경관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아름답고 사람들 여기 쫄쫄 흐르는 또 계곡에 또 발도 담그고 잠깐 쉬어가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아주 무서운, 아, 그냥 멀리서 볼 때는 우스꽝스러운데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무섭네. 어우.
Mr. Balik, are you YouTuber?
Mr. I know?
No?
No? Mr. Balik?
Yeah.
Oh, tamam.
Tamam.
Tamam. Tamam.
Balık ekmek. Do you want?
Balik ekmek.
Do you want?
<laughs> Oh, it's okay, it's okay. <laughs> 아, güle, güle. Güle, güle. Güle. 아, Mr. Balik, tamam. Tamam. <laughs> 야, 맨손으로 물고기 잡는 사람을 또 여기서 이렇게 하다니.
와, 좁다. 와, 야, 이거 어떻게 일어나? 아, Merhaba, merhaba,
İşte bize ondan lazım.
Aa, Türkçe Merhaba.
merhaba. 와, 와우. 오, 대박, 대박. 여기가 무려 지금 지하 5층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총 13층까지 있대요. 이거 대단한 거죠? 여기가 부엌이었답니다. 부엌. 위에 이제 환기구로 연기가 나가고, 여기에 이제 조명, 촛불 같은 것들을 놓고 했던 kitchen입니다. 바로 여기가 그 시절에 잘못한 사람들을 형벌을, 그러니까 죄값을 치르게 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 보면은 홈이 있죠. 이 홈에다가 줄이나 쇠사슬 같은 걸 묶어가지고 이렇게 사람을 양쪽으로 팔로 해서 묶어놓는 거죠. 지하 7층까지 내려왔고 여기가 지금 벌써 80m가 넘는 그런 깊은 곳까지 내려왔습니다. 보면 저 위에 십자가 모양의 교회가 있고, 여기 그 죄 지은 사람들을 형벌하는, 이렇게 양쪽으로 묶어서 형벌을 하는 그런 곳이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죄를 다 뉘우치고 나면은 이 문을 통과하게 돼 있거든요. 여길로 들어와서 이쪽 반대편으로 나오면은 다 회개가 되고 용서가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런 아주 좁은 통로거든요. 그래서 저도 평소에 잘못한 게 많기 때문에 한번 들어갔다 나오겠습니다. 아, 어우, 보이지도 않아. 아, 잘못했습니다. 아, 평소에 착한 일 하면서 살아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동안에 평소에 지었던 잘못을 다 회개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새 삶을 살아야죠. 아, 여기 데린쿠유 진짜 정말 어떤 이 괴레메 지역의 하이라이트 같네요. 너무 멋있어요. 어떻게 이런 곳을 만들었는지 참 경이롭고 대단하네요. 여기 피존밸리가 사실상 투어의 마지막 코스입니다. 그린 투어 해볼만 하네요. 특히 이 괴레메 정말 교통이 불편한데 되게 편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친절한 가이드님의 설명도 듣고 추천드립니다. 여기 오시면 그린 투어는 한번 꼭 해보세요.